안녕하세요. 하이브레디 블록 코딩 튜토리얼 5분 만에 끝내는 인공지능 모델 만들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일상생활 속에서 사용되는 세그멘테이션 모델의 다양한 활용 예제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그중 위성 영상 지형 분석 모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모델 학습에 사용할 데이터를 수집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구글 맵을 직접 캡처하여 데이터를 수집하겠습니다. 구글 맵에서 산과 바다가 잘 나타나는 구간을 찾아 캡처해주세요. 저희는 60장 준비했습니다. 이어서 원하는 저장 위치에 dataset 폴더를 만들겠습니다. 저희는 바탕화면에 만들었습니다. Dataset 폴더 안에 topology train 폴더와 topology validation 폴더를 만듭니다. 앞서 준비해둔 이미지 데이터 50장은 train 폴더에, 10장은 validation 폴더에 넣어줍니다. 이제 각 사진에 대한 annotation 파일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1번 파일 메뉴에 Save Automatically 선택, 2번 파일 메뉴에 Save with Image Data 선택, 3번 Open Directory 버튼을 클릭해 topology train 폴더를 지정하여 이미지 파일들 불러오기, 4번 작업할 이미지 파일 선택, 5번 Create Polygons를 선택해 영역 설정, 6번 레이블 입력, 7번 polygon 수정이 필요하다면 Edit Polygons를 클릭하여 수정, 8번 Next Image를 클릭해 모든 이미지에 5번, 6번, 7번 작업 반복, 9번 train 폴더 속 이미지들의 annotation 작업이 끝나면 validation 폴더도 똑같이 작업. Annotation 파일을 생성했다면 클래스 파일을 저장합니다. 이어서 학습 데이터 통합을 진행하겠습니다. 하이브레디 에디터를 실행해 주시고 segmentation에서 학습 데이터 변환하기 블록을 끌어옵니다. 블록의 Images와 Annotations 폴더 경로에 검색 버튼을 클릭하고 바탕화면에 만들어둔 dataset 폴더를 업로드합니다. Dataset 폴더 속 train 폴더로 경로를 변경한 뒤 클래스 파일의 경로도 앞서 만든 클래스 파일의 경로로 변경합니다. 저장 폴더명도 topology train으로 지정해준 뒤 코드를 실행합니다. Validation 폴더도 똑같은 방법으로 통합해주세요.
Semantic 세그멘테이션 학습 데이터 설정하기, semantic segmentation 학습 옵션 설정하기, 전처리 옵션 적용 4개, semantic segmentation 학습 시작하기 블록을 순서대로 조립해주세요. 학습용 데이터 경로를 방금 전 통합해준 topology train 폴더로 지정하고 검증용 데이터 경로도 topology validation 폴더로 지정합니다. 저장 폴더명을 topology models로 지정한 뒤 batch size를 4로 변경합니다. 전처리 옵션은 차례대로 좌우 반전, 상하 반전, 랜덤 밟기, 랜덤 자르기로 설정합니다. 우측의 재생 버튼을 누르면 모델 학습이 진행됩니다. 모델 학습이 완료되었습니다. Segmentation의 semantic segmentation 모델 불러오기 블록, 영상 처리의 동영상 경로 블록, 반복의 조건 블록을 조립합니다. 논리의 참 거짓 블록을 조건 블록의 빈 영역에 조립합니다. Segmentation의 추론하기 블록을 조립하고 영상 처리, 카메라에서 가져온 이미지를 빈 영역에 조립합니다. 다시 영상 처리에 디스플레이 블록을 추가한 뒤 segmentation의 semantic segmentation 결과 이미지 블록을 빈 영역에 넣어주면 블록 완성입니다. 학습 모델 저장 경로와 검증할 동영상 경로를 지정한 뒤 실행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검증이 완료되었습니다. 구글 맵에서 산과 바다를 아주 잘 구분하고 있네요. 이렇게 위성 영상 지형 분석 모델을 만들어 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이 밖에도 일상생활 속 인공지능은 아주 다양한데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활용 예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